올가을 뮤지컬 무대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줄 주인공 중에 하나죠. 가수 바다 씨가 또 다른 뮤지컬에도 도전하게 됐습니다.
Tell Me on a Sunday에 이어 노틀담 드 파리에서는 매력적인 집시 여인의 모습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 에스메랄다로 변신한 가수 바다 씨를 만나보시죠. 지난 18일 뮤지컬 노틀담 드 파리의 제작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집시들의 우두머리 글랭과르를 만나볼까요?
이곳에서 낯익은 얼굴 가수 바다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네, 우리 권우성 씨.
이번에 Notre Dame de Paris 에스메랄다 역을 맡게 된 바다입니다.
뮤지컬 노틀담 드 파리는 1998년 파리에서 초연이 된 이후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탄탄한 원작을 배경으로 프랑스적인 감성과 예술성을 조합한 색다른 뮤지컬 무대로 꾸며져 있어 기대가 큽니다.
이번 에스메랄다 역은 여자로서 그 치명적인 매력을 지닌 너무너무 매력적인 한 여자의 얘기입니다. 근데 그 에스메랄다를 사랑하는 또 세 명의 남자의 또 얘기고요.
노틀담 드 파리는 16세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치명적인 매력을 소유한 집시 에스메랄다는 콰지모도, 프롤로의 애증의 대상이자 근위대장 페뷔스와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는 여인으로 등장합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죽음을 맞는 비극적인 인물이기도 한데요. 바다는 이번 역할을 위해 보컬 트레이닝을 따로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바다의 노래솜씨 여기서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오진영, 문혜원, 바다를 소개합니다.
모든 여배우라면 한 번쯤은 하고 싶어하는 에스메랄다 역은 바다를 비롯해 문혜원, 오진영이 캐스팅됐고요.
이 역할만 된다면 진짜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근데 됐으니까 이제 죽는 일만 있더라고요.
네.
극중에서 순수한 영혼을 지닌 꼽추, 콰지모도 역으론 윤형길과 김범래가 캐스팅돼 극을 이끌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YTN 스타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에스메랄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뮤지컬 무대 위에서 바다, 최성희, 여배우 최성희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뮤지컬 노틀담 드 파리는 10월 23일부터 김해에서, 내년 1월과 2월엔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대와 조명, 의상 등 오리지널 공연 무대 그대로를 선보이는 이번 공연 기대해보겠습니다.